헤이 거기! 그래 너. 간단하게 즐기면서도 실력 발휘도 할 수 있는 그런 승부사 기질이 있는 너한테 아주 딱인 게임이 있는데 우리 같이 해볼까? 이 게임은 다양한 아이템 조합으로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어. 즉, 아이템을 뭘 선택하는지에 따라 게임의 승패가 뒤바뀌는 게 포인트! 신규 유저 선물에 접속 이벤트로 받은 아이템을 모아서 전부 강화를 따다다닥 해버리기! 이제 모두 준비는 끝난 것 같지? 자, 한판 즐겨보자구! 매칭 성공! Let's go! 이 자식 봐라. 감히 첫 턴부터 카드를 써? 나도 쓴다! 가자, 내려치러! 어, 제발! 오 이상만 나와주세요! 그렇지! 좋아요. 제발 좀 벌었어. 오케이, 바로 두 채. 어? 너 뭐하는 거야? 아, 안 돼! 아! 가만 안 둬! 침착해. 역대급 역전승 보여주마. 가라! 내 스페셜 이사벨 카드! 통행료 사백 배! 엉! <laughs> 벌었대요. 이거 시작에 불과하지. 에? 저것은? 안 돼. 이건 꿈이야. 날 깨워줘. <gasps> 대박. 아까 강한 내 작품 스릉한다. 좋아, 이제 끝내볼까? 내 저주는 마라맛이야. 잘가, 멀리는 안 갈게. Oh yeah! 너무 완벽한 플레이였다. 칭찬해 나 자신. 와, 이게 다 얼마야? 인생 한 방이다. 보상상자까지 퍼펙트! 강력한 스킬 카드로 보드게임의 진정한 승부사가 되어보는 건 어때? 다같이 돌자. 주사위의 신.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라고.